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금자수 블라우스 착용해봤고요. 이렇게 소매 부분에도 레이스 디테일 처리, 그리고 여기는 쉬폰이라서 이렇게 메쉬 소재처럼 잘 보이는 지금 간절기에 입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골드 느낌의 레이스와 자수가 포인트가 돼가지고 더 사랑스러운 것 같아요. 이 날씨에 긴 소매를 입기가 불편하다 하시는 분은 짧은 소매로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윗부분 네크라인 디테일은 비슷합니다. 똑같고요. 이렇게 소매 부분만 살짝 달라요. 그리고 뒷 여민 부분 보고 가시고요. 시원하고 부드러운 폴리 소재입니다. 금자수 <laughs> 블라우스 짱 너무 예쁘죠? 고수님 감사합니다. 슬랙스 날씬해 보여요? 감사합니다. 네, 블랙 너무 시크하죠? 이 슬랙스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렇게 블랙 색상도 화이트 색상이나 또 블랙에다 블랙 입으셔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시크한 느낌을 낭낭하게 줄 수 있어서 강추드리고요. 가단이 엄청 좋아요. 56cm 정도 되거든요. 또 77분들까지 완전 가능. necklace랑 한번 매치를 해봤고요. 감사합니다. 꽃바람님, 어이없네님, 어이없네님 정말 감사드려요. 요렇게 슬랙스랑 한번 입어봤고요. 슬랙스도 진짜 날씬해 보이죠? 이 슬랙스도 완전 인기 많았던 제품. 근데 요렇게 착용을, 스트링을 조이면 이런 느낌. 그리고 맞아요. 쪼꼬미님 말씀처럼 소매가 아방해서 귀엽고, 그리고 사이즈가 대박이잖아요. 요즘 대세인 원단들이 다 모였어요. 포켓도 있습니다. 여기 셔링 부분에서 잘 안 보였지롱. 근데 여기 이렇게 손을 넣어서 하실 수도 있어. 너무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죠? 어쩜 이래요? 뒷모습 좀 보세요, 여러분라고요. 요렇게 입어봤어요. 블랙 컬러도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이게 하이넥으로 되니까 세상에 내가 좀 목을 좀 따뜻하게 타이트하게 하고 싶어. 그러면 여기를 스트링을 또 있어. 여기도 예쁘네요. 색상 고민돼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켓이 인기가 되게 많은데요. 요렇게 하이넥으로 하신 다음에 요렇게 밑장 스트링 조여가지고 요렇게 약간 크롭 형태를 만들어서 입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매 부분에도 밴딩이 있어서 벨트도 드리는데 허리 한번 늘려볼게요. 밴딩도 낭낭해. 이래요, 이래요, 여러분. 스커트는 이제 77. 여기 이렇게 지퍼염이 있고요. 원피스처럼 입을 수, 엄청 왜 이렇게 세련된 거야? 그냥 미쳤잖아. 디자이너분한테 상 주고 싶어. 그 다음에 밴딩까지 대박이고, 지금 간절기 딱이고, 진짜 약간 오드리 헵번도 생각나고 너무너무 세련되고, 버건디 컬러도 왜 이렇게 분위기 있어? 오, 진짜 여기 버버리 스타일 스카프도 해봤고요. 어떻게 이런 옷이 있지? 나 이거 진짜 살까봐. 버건디를 사야 되나 베이지를 사야 되나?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돼. 여기 슬릿도 있어요. 얘랑 슬랙스랑 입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활용도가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 벨트를 해볼게요. 다양한 스타일을 또 구현하기에도 좋고. 네, 보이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입어도 된답니다. 그리고 너무 우아해 보이기도 하면서 허리 라인을 싹 잡아주고 여기 위에 볼륨감을 살려주는 정말 너무너무 우아하고 세련된 원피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브라운 코코아 컬러가 세상 우아하고요. 여러분들 남성복 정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이렇게 보여드리겠다. 요렇게 진짜 딱 봐도 퀄리티 대박 작살나지 않나요? 너무너무 고퀄리티 실크 면인데 입체감이 느껴져요. 얘도 딱 그렇고요. 여기 자수도 있어. 미쳤어 미쳤어. 그냥 너무 미쳤고 <laughs> 얘는 컬러가 미쳤어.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코코아 컬러를 만들죠? 여러분? 너무 예쁘죠? 거기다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의 카키 느낌으로 자수 포인트를 줬어요. 여러분, 카키 브라운 컬러의 화이트 스트라이프 플러스 카키 색깔 자수라고? 이건 진짜 색감 미쳤다. 그러면 저 내가 직각 어깨고 너무너무 비율이 좋아 보이는 그런 사람 된 기분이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체인 디테일이 약간 페라가모를 닮아서 제가 그렇게 네이밍을 하게 되었고요. 이 패턴 자체도 너무 고급스럽지 않나요? 무엇보다 이 실키 실키한 요 표면과 촉감이 진짜 진짜 부드럽고 너무 편한 것 같아요. 너무 고급스럽죠? 제 말이요. 여기 금장단추로 이루어져 있고요. 진짜 진짜 이 디자이너님 정말 상 드리고 싶은 그런 블라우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